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일 한국 시장하고 중국 시장 어, 코스피 코스닥 급락이 있었습니다. 예, 그거와 관련해서 어, 김영한, 박임금 연구원 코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주식, 중, 중국 주식 급락 코멘트 발표해 주세요.
네, 급락 코멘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한국 코스피는 이 점 사오 퍼센트, 코스닥은 삼 점 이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외국인과 연기금 순매도가 주로 하락을 견인을 했습니다. 어, 주요 요인은 홍콩 정부의 증권 거래세 인상 소식이랑 중국 인민은행의 유동성 회수 우려, 이 두 가지가 주로 작용을 했는데요. 홍콩 정부는 주식거래 인지세를 기존의 영 점 일공 퍼센트에서 영 점 일삼 퍼센트로 삼 비피 상향 조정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어, 이 부분이 좀 오후 들어서 주식시장에 급격하게 투심 위축을 가져온, 음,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한국 증시가 이 이슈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큰 조정을 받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조금 길게 먼 그림으로 해석을 해보면은, 어, 글로벌 자산시장의 증세 가능성을 좀 겁을 먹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왜 그러냐면은 홍콩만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최근에 이제 금융거래세를 도입해야 된다 이런 주장들이 민주당 일각에서 나오는데, 어, 이렇기 때문입니다. 저, 지금 경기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중앙은행은 통화정책을 펴고 있는데 이게 실물로 가는 것보다는 자산시장 내에서 머무르는 게 많다 보니까 자산 인플레이션이 부작용으로 나타, 나타나고 있죠. 그런데 자산 인플레이션 부작용을 감수하면서 계속, 어, 이런 저 계속 그 정책을 펴다 보면은, 어, 실물의 효과를 좀 내기 위해서 부담은 이제 자꾸 이제 정책적인 부담은 커지는데 부작용도 같이 커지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가, 그러면 이렇게 자산시장으로 흘러간 돈 중에 일부를 다시 세금으로 걷어들여서 이거를 자기들이 원하는 실물에다가 직접 투하하는 방향을 쓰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논란들이 커지는 부분인데, 어, 이런 게 정말 본격화되면은 뭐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의 기대 수익률을 낮춘다라는 점에서는 부정적인 요인인 거죠. 어, 이런 거를 좀 걱정을 했기 때문에 먼저 주식시장이 좀 겁을 먹은 상황 같은데, 사실 과거에 보면 항상 이런 금융과세라는 게 저항도 굉장히 컸고 사실 원하는 효과들을 다 달성을 못했기 때문에 사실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 요인인데 지금 너무 빠르게 시장이 좀 겁을 먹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사실 이후에 이제 홍콩에서도 장 종료 이후에 단, 당장 도입할 건 아니고 뭐 몇 개월간 시간이 좀 걸린다 이런 얘기들을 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조금 너무 먼 미래의 얘기를 선반영을 해서 걱정을 한 요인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좀 우려는 과도하다는 생각입니다. 한국 증시 입장에서는 사실은 홍콩 이슈보다는 앞으로 더 중요한 거는 미국의 장기금리가 상승하는 거에 따라서 시장의 할인율 부담이 커지는 부분, 그리고 거기 대응해서 한국 기업 실적들이 충분히 빠르게 좋아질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 중요할 것 같고요. 뭐 양쪽이 다 같이 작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금리 상승 때문에 조정을 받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조정 시 매수해야 되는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희는 뭐 어제 증시 조정폭은 좀 과도했고 뭐 조정 시 매수 의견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중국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질,
예, 중국 쪽 마저 발표하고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제가 중국 쪽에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어제 홍콩 정부는 올해 재정 예산 발표하면서 관련 인지세 상향 조정 같이 어, 조치를 같이 발표했거든요. 어, 홍콩 정부 역시 올해 뭐 경기 부양 위해서 이 재정 적자 비율을 삼 점 육 퍼센트 지디피 대비 삼 점 육 퍼센트까지 갖겠다 이렇게 발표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재정 수입을 조금 더 향후에 거두기 위해서 이런 조치를 발표할 것으로 보여지고, 또 연초 이후에 중국 본토 자금은 가파른 속도로 홍콩 주식시장으로 유입되고 있었습니다. 자금 유입 규모 자체는 선후강통 개통 이후에 총매수 규모의 십구 퍼센트 수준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그래서 중장기 관점에서는 중국 정부의 보통, 본토 자금 유출에 대한 경계감도 이런 인지세율 상향 조정의 배경 중 하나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 들고 있고요. 향후 전망을 말씀드리면 이 조치로 인해서는 이렇게 홍콩 주식시장으로 어, 최근에 가파르게 유입되는 중국 본토 자금의 속도가 다소 좀 주춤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런 홍콩 시장 valuation 매력 부각과 더불어서 이런 대형 블루칩 기업의 성장성은 훼손되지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중앙은행에 대한 이런 통화정책 스탠스를 정확하게 이를 파악하기, 파악하기 위해서는, 어, 사월 정치국 회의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또한 본토 지수 레벨에서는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은 좀 제한적일 것으로 예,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해 주세요.
예, 저희가 뭐 지금 지수대가 전혀 부담이 없다면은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도 저희 투자가들이 뭐 크게 동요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텐데, 사실 저희가 뭐 작년부터 이어진 지수 흐름을 생각을 해보면 이 많이 올라왔다는 게 제일 큰 부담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저희 valuation 상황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또 피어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어떤 상황인지 뭐 그런 측면에서 좀 점검 좀 부탁드릴게요.
음, 한국 증시 multiple은 십삼 배 중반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예, 주가 고점 당시 십사 배 중반 정도까지 올라갔으니까 약간은 압력이 완화된 상황이고요. 압력이 완화되는 배경이 사실은 실적 전망이 빠르게 상향이 되면서 주가가 가만히 멈춰 있어도 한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한 사 퍼센트 정도, 어, valuation이 조금 부담이 덜어지는 효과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 때문에 부담이 점진적으로 낮아지고 있고, 이게 이제 크게 가격 조정을 받지 않더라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가격 부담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갈 수 있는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절대적으로 아직까지도 십삼 배 중반이라는 거는 뭐 역사상 제일 높은 수준의, 그러니까 이천칠 년 저, 어, 당시의 고점보다도 더 높은 수준의 위치에 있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어, multiple 자체는 그렇고요. 이제 사실 저희는 지금은 이제 저금리가 증시 valuation을 더 키운 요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드 갭을 기준으로 보면은 일드 갭이 현재 십이 개월 forward 이피에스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지금 뭐 과거 역사상 분포의 상위 뭐 일, 이 퍼센트 정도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런데 뭐 이거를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 전망을 풀로 다 반영을 하면은 한 팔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부담 자체가 어, 적은 건 상태는 아니다. 그런데 뭐 그렇다고 해서 더 올라갈 여지가 뭐 약간 upside가 열려 있는 시기로 보면은 국면이 조금 투심이 좋아지는 시기에는 올라갈 upside가 저, 저 전혀 막혀 있는 상태까지 뭐 정말 목에 찬 상황이냐라고 하면은 그 정도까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엠에스시아이 신흥국 지수, 선진국 지수 이런 거 비교해서 코스피 상황을 보면요. 약간 과거 평균보다는 조금은 비싸져 있는 상황은 맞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아주 정말로 뭐 큰 폭으로, 어, 역대 안 가본 수준으로 올라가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사실 글로벌 증시가 다 같이 올라가면서 한국 증시도 올라간 부분이 사실은 크고, 어, 과거 수치랑 비교했을 때 괴리율이 확 달라져 있는 상황까지는 아닌 상황입니다.
네, 질문 없으시면 어, 다음은 아세안 현지 리서치센터장이 보는 주식시장 김영래 연구원 발표하겠습니다.
네, 어, 금일 지금 아세안이란 자료가 발표가 된, 어, 발간을 했는데요. 요거는 이제 현지법인 리서치, 리서치 센터장과 콜라보로 해서, 어, 베트남과 인도네시아 주요 이슈를, 어, 매주 다루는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번에 작성한 건 이제 베트남 쪽은 이제 뗏 관련된 내용인데요. 어, 요번 뗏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과거 뗏과 좀 달랐다, 과거 구정이랑은 좀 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물을 구매하거나 전달하는 인파도 사라졌고, 그리고 때 특수로, 특수로 붐볐던 상점과 야시장도 폐쇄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당일 도시와 지방 사이의 왕래도 끊겼는데요. 어, 그래도 요번에는, 어, 정부의 강력한 코로나십구 방역 정책으로, 어, 확진자 수는 급감, 급감했습니다. 어, 그래서 나타나는 게 이연 소비에 대한 기대감이었는데요. 보너스 지급으로 소득이 일시적으로 증가했지만 정부 정책으로 소비를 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어, 소득 증가나 뭐 생활 수준 개선과 함께 현지인들은 이제 건강과, 어, 프리미엄 제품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 제품을 판매하는 신업태 유통, 그러니까 베트남, 어, 백화점, 슈퍼마켓, 미니마트, 편의점 등에 대한, 어, 실적 성장이 기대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신규 업종 분류 시스템이 출시되었는데요. 어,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은, 어, 테크놀로지 신규 업종이 생겨났다라는 겁니다. 요 안에는 컴퓨터 소프트웨어, 어, 인터넷 유통 관련 기업들이 편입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는 시가총액들이 작기 때문에, 어, 그냥 일반적인 중소형주의 주가 움직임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요 업종이 나중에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좀 점차 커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인데요. 그 이유는 이제 고젝이나 토코피디아 같은 이제 유니콘, 어, 대형 유니콘 테크 기업들이, 어, 테크놀로지 업종 편입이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지난해 뭐 페이스북이나 아마존, 애플 같은 미국 테크 관련 종목들이 주식시장을 견인했던 것처럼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인도네시아의 테크주, 테크주, 테크주들의, 어, 시다, 시장 주도력이 강화될 걸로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뒷부분은, 어, 자료 뒷부분은 이제 아세안 시장 동향이 나와 있으니까요. 어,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질문 없으시면 산업기업 분석 넘어가겠습니다. 반도체 산업 도현우 연구원 발표하겠습니다.
예, 어제 하이닉스가 공시낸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사 점 팔조 원 규모의 이유브이 노광 장비, 어, 구매를 한다라고 공시를 했고요. 제조사인 에이에스엠엘이랑 오 년에 걸쳐서 장비를 취득할 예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총 이십사 대 정도 규모가 되는 것 같고요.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도입한 이유브이 장비가 한 삼십 대 정도 되니까 상당히 좀 큰 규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이닉스가 올해 하반기부터 엠십육 라인에서 이제 원 알파 나노미터 디램 일부 레이어에 이유브이 노광을 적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하이닉스가 최근에 그 기술 컨퍼런스에 나와서 얘기한 거에 의하면 그 디램의 일부 이제 비아 홀에 이유브이를 적용했을 때 원가가 한 이십 퍼센트 수준 절감이 되고 배선 레이어에 추가로 도입했을 때는 한 삼 퍼센트 정도 더 절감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유브이 관련된 그 업계에 좀 걱정이 있었고요. 그래서 관련된 업체들 주가도 조금 빠졌고, 그 이유가 어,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는 이유브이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마이크론이 이유브이에 대해서 상당히 좀 부정, 그 좀 보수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마이크론이 원 알파 나노미터 디램을 최근에 개발을 성공을 했고 상당히 좀 큰 성과를 달성을 했고요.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보다 오히려 약간 앞서가는 느낌도 듭니다. 근데 마이크론이 하는 얘기는 이유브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자기들은 원 베타 나노미터까지도 이유브이를 안 쓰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마이크론의 이렇게 개발의 성과가 좋으니까 업계에서는 이유브이 장비에 대한 효용성에 일부 의문이 좀 제기가 됐습니다. 근데 이런 시점에서 어, 삼성은 원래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고 하이닉스가 이유브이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한다라는 얘기가 관련된 업체들한테 좀 긍정적인 모멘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가 아, 추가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하이닉스가 어, 최근 이제 기술 컨퍼런스에서 또 얘기를 했던 게 당분간은 디램 이유브이 공정에는 pellicle을 사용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회사에 의하면 로직 반도체랑 달리 디램은 이 스캐너의 노출 시간이 상당히 길어서 pellicle을 마스크에 부착을 했을 때 처리량 저하가 상당히 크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 자기들이 이제 실험을 했을 때 투과율 팔십팔 퍼센트의 pellicle을 장착을 했을 때 처리량이 이십오 퍼센트나 감소하기 때문에 어, 쓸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로직 반도체는 어, 불량 소자가 나왔을 경우에 상당히 회-, 그 회로에 치명적인 문제를 끼치는데 디램은 보정 회로가 있어서 불량 소자가 이제 몇 개 있어도 뭐 제품 동작하는 데는 이제 크게 무리가 없어서 pellicle이 그다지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pellicle의 효용성이 낮아지면 이유브이 마스크에 대한 검사 횟수가 늘어나야 되고요. 검사 장비 만드는 업체들한테 긍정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업체로는 에이에스엠엘이랑 일본의 레이저텍 이렇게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대한유화 황유식 연구원 발표하겠습니다.
네, 대한유화 지금 가격대에서 매수 추천드리고요. 어, 목표 주가를 삼십삼만 원에서 오십이만 원으로 어, 상향을 좀 했습니다. 어, 지금 단기적으로 그 석유화학 시황이 뭐 작년 말에 이어서 뭐 이 차 랠리를 좀 하고 있고요. 굉장히 좋은 시황이 다시 한번 좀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분리막용 에이치디피이의 실적을 어, 다시 반영을 좀 했습니다. 뭐 기존에는 어, 상대가치 반영으로 이제 피비알 가치로 좀 어, 한꺼번에 반영을 했다면 요 분리막용 피이를 좀 따로 떼서 어, 산정하는 에스오티피 방식으로 어, 목표 주가를 산정을 했고요. 어, 그래서 기존 석유화학 가치는 일 점 칠조 원, 그리고 분리막용 피이는 일 점 일조 원으로 어, 반영을 해서 목표 주가를 어, 제시를 좀 했습니다.
어, 지금 분리막 사업은 이제 글로벌 마켓 쉐어 일 등이고요. 어, 사십 퍼센트 마켓 쉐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그, 이 하이테크가 좀 필요한, 어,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어, 이 마켓 쉐어가 앞으로 그 이차전지 성장성을 그대로, 어, 따라가면서 유지가 될 걸로 좀 보고 있고요. 어, 매출액은 이제 작년에 천억 원, 올해 천사백억 원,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면 오천억까지 좀 성장을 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뭐 잘, 뭐 정확히는 좀 잘 뭐 파악은 안 되지만 약 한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좀 추정을 하고 있고, 뭐 이보다 이제 높다는 이제 추정치들도 좀 있습니다. 음, 어찌됐건 굉장히 높은, 어, 수익률이고요. 어, 매출액이 한 삼, 사십 퍼센트 증가하는 가운데, 어, 이런 이익률이 계속 유지될 걸로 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브이에비타 멀티플을 <clears throat> 피어 그룹들, 어, 소재 그 기업들이 받는 한 열일곱 배를 좀 적용을, 어, 해서, 어, 가치를 좀 평가를 했습니다. 뭐 단기적으로 지금 석유화학 시황은 굉장히 지금 좋은 상황입니다. 뭐 작년 십이월, 십일월부터 좀 좋았던 이제 석유화학 시황이 있었고요. 올해 이제 춘절 이전까지는, 어, 국내 그 엔씨씨 설비 재가동하면서, 어, 약간 이제 슬로우한 국면으로 좀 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그 일 분기가 좀 피크를 좀, 어, 찍을 것 같다. 뭐 그런 이제 전망이었는데, 어, 지난주 그 미국의 텍사스 한파 영향으로, 어, 미국의, 어, 설비의 한 절반 정도가 지금 가동을 좀 멈춘 상황입니다. 그 일본 후쿠시마 지진 때문에, 어, 엔씨씨가 대략 백만 톤, 그리고 이제 지난주 미국 한파로 대략 한 이천만 톤의 에틸렌이 지금, 어, 멈춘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시아로 유입되는 제품이 이제 피이, 피피, 엠이지, 피브이씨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영향을 좀 받는 상황이고요. <clears throat> 뭐 지금 현재 상황을 좀 자세히 업데이트를 드리면, 뭐 이번 주는 이제 재가동을 다시 시작하는, 어, 그런 이제 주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뭐 파이프라인 지금 균열이 좀 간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전 라인에 이제 안전점검 그리고 수리 등을 한다면 뭐 이월 말까지, 어, 순차적인 재가동이 되고요. 그리고 가동률 상승 그리고 이제 출하를 좀 고려를 한다면, 어, 완전 정상화되는 데는 한 삼월 중순은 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월 중순부터 삼월 중순까지 대략 한 일 개월 남짓 정도, 어, 공급 물량에 지금 차질이 발생하는 효과가 있다. 그 미국 한파 영향은 뭐 그렇게 지금 파악이 되고 있고요. 어, 이런 영향으로 지금 성수기에 지금 들어가는, 어, 시즌인데 이제 공급이 타이트하고 아시아 유입 물량이 완전히 끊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역내에 공급 타이트가 지금 다시 재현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 지난주 후반부터 제품 가격들이 다시 반등세를 좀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스프레드가 지난 한 달 반 정도 하향세였다가, 어, 최근, 어, 급등하는 모습이 좀 나타나기 때문에, 어, 그 업황의, 어, 피크가 일 분기에서 한 이 분기까지는 좀 유지가 되지 않겠느냐, 뭐 그렇게 지금 전망을 좀 하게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까지는 석유화학의, 어, 시황은, 어, 강세가 좀 유지가 될 거다. 그리고 이제 그 코로나가 좀 완화되는 하반기는 다시 좀 완화되는, 그래서 상고 하저의 그 석유화학 시황, 어, 전망은 그대로 유지를 하지만, 어, 그 피크가 이제 일 분기에서 이 분기까지도 가능하겠다. 예, 그렇게 조금 더 수정을 했고요. 그래서 동사 그 일 분기 영업이익과, 어, 연간 연마, 어, 연간, 어, 추정치를 좀 상향을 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한화시스템 어, 최진명 연구원 발표하겠습니다.
네, 한화시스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기존의 당사에서 이만 이천 원을 목표 주가로 일월에 초에 제시를 드렸었는데요. 이만 팔천오백 원으로 상향을 하겠습니다. 어, 크게 두 가지 이유를 보고 있고요. 첫 번째는 기존에 저희가, 어, 피어들이 보통 열, 그 열여덟 배 정도에서 거래가 됐었는데, 어, 현재 피어들 대부분이 뭐 평균적으로 이제 한 스물여섯 배에서 한 마흔세 배 전후까지 아예 스펙트럼 자체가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재 평균적으로 한 삼십육 점 일 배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어, 기존에는 저희가 피어들이 십팔 점 이 배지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프리미엄을 부여해서 티피를 제공했었고요. 그 이유는 이제 뭐 방산 부분의 약진, 우주개발 쪽에 대한 관심 확대 가능성, 그 다음에 유에이엠 쪽, 어, 기대감 이런 것들이었는데, 사실 방산이나 우주개발에 관련된 기대감들은 예, 피어들 자체가 대부분 올라갔기 때문에 이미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쪽에 우주개발에 대한 모멘텀이 현재 없는 것들은 아닙니다만, 어, 한화시스템이 현재 피이알을 봤을 때는, 어, 스물네 배 정도니까, 어, 적어도, 예, 우주개발 쪽이 더 가든 안 가든 적어도, 어, 다른 기업들과 비교해서는 저평가 상태인 게 분명하다. 그리고 유에이엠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전혀 녹아들어 있지 않은데, 예, 중국에서 잠깐 해프닝이 있었죠. 이제 주가가 올랐다가 도로 내려갔지만은, 예, 중국에 있었던 이제 이항이라는 기업이, 어, 에어택시 쪽 가시성을 보여주면서 value를 받은 바가 있습니다. 어, 중국과는 다르게 저희 한화시스템이 준비하는 에어택시 쪽은 정부에서 주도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어, 그런 문제는 없을 거다, 정상적으로 진행될 거다는 점에서 좀 저평가 상태가 아니냐라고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 올해 실적 전망은 그렇게 특이한 부분은 없습니다. 어, 작년 대비 완만하게 계속 성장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그 이유는 이 회사의 현재 사업 구조를 봤을 때 방산 육십 퍼센트, 방산 육십 퍼센트, 아이씨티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예, 최근에 방산 쪽이 좀 더 약진을 해서 방산이 한 칠 대 삼, 뭐 육 대 사, 칠 대 삼 요 정도에서 나오는 회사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기존의 수주 잔고가 작년에 양호하게 성장을 한 것도 있었고, 올해 티아이씨엔 사 차, 그리고 이제 씨아이더블유에스라고 부르는 이제 군함으로 미사일이 날아올 때 이거 격추시키는 장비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발주가 이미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회사의 기존 사업은 성장을 지속하는데 무리가 없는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우주개발이랑 에어택시 쪽 질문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면요. 우주개발 같은 경우는 이 회사는 크게 세 가지 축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화시스템이 직접 예, 초소형 군사위성 쪽에 대한 기술 개발을 해왔고요. 어, 올해 정부가 발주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페이저라는 영국 벤처기업을 지난해 인수를 했고요. 어, 세 번째는 카이메타라고 부르는 미국 회사도 작년 말에 지분 투자를 했는데, 이 두 개의 회사들은 전부 그 저궤도 위성 통신망 목적으로 쓰이는 위성 안테나 쪽 벤처 회사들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이 회사가 이쪽 세 가지 축으로 일단 위성 쪽 투자를 했고, 최근에 모기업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쎄트렉아이 지분을 예, 인수를 했죠. 거기에 또 이제 삼월 주주총회가 예정돼 있는데 쎄트렉아이가 여기에 그 김동관 대표를 포함해서 한화 측 인사들이 이제 이사진으로 합류하기 때문에 사실상 한화 시스템을 주축으로 이 협력 관계가 형성되지 않겠냐라고 충분히 기대할 수 있고, 그런 시너지도 사실 주가에 투영돼 있지 않다는 점을 좀 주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택시 쪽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중국 기업인 이항이 어, 최근에 뭐 공매도 리포트들이 많이 나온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공장을 방문해 봤는데 다 엉터리더라, 뭐 이런 것들을 확인했는데, 어, 계속 부연 설명드리지만 유에이엠 쪽 한국형은 정부에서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쪽에 리스크가 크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심지어 현대차 그룹도 참여하고 있는 건이기 때문에 그렇게 예, 허장성세로 진행되는 건 아니다고 좀 말씀드리고요. 한화시스템이 투자한 오버에어 쪽은 어떤 회사냐 하면 이 설립자가 아브라함 카렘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그 전투 드론을 최초로 개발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그 이코노미스트에서 이제 그 현대전 양상을 바꾼 사람 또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개발자 백인으로 선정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 대한 기술력은 크게 의구심을 안 가지셔도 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유에이엠 쪽은 이제 미국에서 이천이십삼 년 시장이 열리고요. 우리나라는 이십오 년 열립니다. 업계에서는 향후 십 년 이상 이제 연평균 삼십 퍼센트 성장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에 대해서 예, 피어보다 쌀 이유는 전혀 없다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KH바텍 이규화 연구원 발표하겠습니다.
네, 목표 주가를 기존 이만 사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으로 상향을 하고요. 배경은 지금 이제 폴더블 스마트폰 출하량이 예상보다 좀 많을 걸로 지금 예상을 해서, 예, 그래서 이제 올렸습니다. 그 폴더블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사실 뭐 코로나 영향도 있었고 가격이 비싼 부분이 좀 덜 이제 어필이 되면서 예상보다 좀 출하량이 부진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사실 시장이 그래서 기대가 별로 없는 상황인데 하반기 예상보다 좀 출하량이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이유는 그 올해 이제 노트 시리즈가 단종될 가능성이 지금 되게 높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폴더블 스마트폰 라인업이 좀 차지할 텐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저가형 이제 폴더블 스마트폰이 아마 새로 출시될 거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가격대가 백만 원 초반에서 조금 더 비싼 정도로 형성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노트 물량과 이제 이런 가격이 좀 싸지는 걸 좀 감안하면 확실히 이제 아무래도 좀 출하량이 좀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동사는 이제 그 폴더블 스마트폰에서 힌지를 계속 이제 독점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혜가 이제 가능할 거로 보고 있고, 또 본업 중에 이제 브라켓이라고 중저가 그 플라스틱 케이스 안쪽에 들어가는 부품이 있는데 이것도 최근에 이제 인도에서 고객사인 삼성이 가격을 약 구 퍼센트 정도 인상시켜줬다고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마진에도 좀 긍정적으로 영향을 끼칠 것 같아서 어닝 조정을 통해서 이제 이만 육천 원으로 목표 주가를 상향을 했습니다.
예, 다음 해외 주식은 자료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준비된 자료 모두 마쳤습니다.